식사하셨습니까? 반찬입니다. 오늘은 주술사 augmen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이 지남에 따라 추가되거나 변경되는 사항이 분명 존재를 할 테니 추후 많은 변동이 발생하면 고정 댓글이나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히어로시즈에는 Angelic key라고 하는 갑옷에 사용하여 스킬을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이 존재를 합니다. 각 직업들은 세 가지에서 다섯 가지 정도 스킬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이 항목은 이에스씨 상단 책 모양 우측 augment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Angelic key 사용 방법은 우측 상단에 클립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Augment 확인은 스킬별로 일 렙, 삼 렙, 오 렙, 칠 렙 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Tectonic Boulder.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당 데미지와 투사체 개수가 증가됩니다. 레벨에 따른 변화점이 존재하기에 전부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다음은 일 레벨이고요. 다음은 삼 레벨, 다음은 오 레벨, 다음은 칠 레벨입니다. 일 레벨과 칠 레벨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레벨입니다. 다음은 칠 레벨입니다. 다음은 Tornado입니다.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데미지를 증가시키며 적을 얼립니다. 레벨당 데미지만 증가한다고 되어 있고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내가 던지는 Tornado 주변으로 작은 토네이도를 생성을 합니다. 이 토네이도는 얼리는 효과는 없고요. 이제 데미지만 조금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부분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다음은 일 레벨, 다음은 삼 레벨, 다음은 오 레벨, 마지막으로 칠 레벨입니다. 레벨에 따른 변화점은 존재하지 않고요. 작은 토네이도로도 arcane 깍이나 이런 게 적용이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작은 토네이도는 적을 얼리거나 arcane 깍이 적용이 되진 않고요. 데미지만 들어갑니다. 정면으로 다시 한번 써볼게요. 다음 마지막으로 Spirit Wolves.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늑대를 추가하고 레벨업당 데미지를 증가시킵니다. 레벨에 따른 데미지만 증가하기에 붙인 것과 붙이지 않은 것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최대 소환 개수는 네 마리이고요. 다음은 붙인 뒤입니다. 최대 소환 개수는 여섯 마리이고요.
여기까지 주술사 augment 관련 설명 영상이었고요. 시즌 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자료입니다. 시즌이 진행될수록 분명 바뀌는 점이나 업데이트되는 점이 존재할 것이기에 부가 설명이 필요하면 고정 댓글로 안내드리고 바뀌는 점이 크다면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치 서버 종료 전까지는 평일 오후 아홉 시에서 열두 시 방송하오니 편히 오셔서 질문하시고 답답하지 않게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반찬이었습니다.